자, 그래서 제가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한 입 주변에 뾰루지가 생기는 가장 핵심적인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피부과 전문의 심현철입니다. 자, 여드름이 생길 나이가 지났는데도 입 주변 여드름이 자꾸 생기고 또 짜면 나오지도 않고 또 계속 사라지지 않고 남아있죠. 자, 오늘 어떤 곳에서도 들을 수 없는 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따라오시죠. 자, 학생 때는 피지 발달이 많은 부위에 여드름이 잘 생깁니다. 자, 그래서 T존이나 뭐 양볼에 잘 생기죠. 근데 입 주변 뾰루지는 성인이 되어서도 나이가 육십이 넘으셔도 많이 생겨서 오시고 또 피지 발달이 많지 않아 보이는 부분에도 생깁니다. 자, 우리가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자궁이 안 좋아서, 뭐 소화기관이 안 좋아서, 뭐 등등의 이유를 들어보셨겠지만, 자, 모두 입증된 사실은 아닙니다. 자, 최신 논문들을 싹 다 리뷰를 해보면 피부과 논문들에서 이 입 주변에 생기는 이러한 성인 여드름은 사춘기 여드름에 비해 obscure, 모호하다라는 표현이 논문들에서도 많이 등장합니다. 자, 사춘기 여드름의 가장 핵심은 피지 분비인데 피지 분비가 아닌 이제 다른 원인들도 자꾸 작용하기 때문에 입 주변의 뾰루지가 남녀 그리고 노소의 문제를 일으키는 것이죠. 자, 그래서 제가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한 입 주변에 뾰루지가 생기는 가장 핵심적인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자, 입 주변은 이 잔주름, 이 털이 박혀있는 모공이 발달되어 있고 그 안에 이 뼈의 돌출이 이렇게 두드러진 부분이 아닙니다. 세안 방법으로도 모공 사이에 화장품들이 잘 닦여지지 못하고 이렇게 저류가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자, 즉 썬블럭, 뭐 비비, 뭐 파운데이션, 쿠션과 같은 이 커버력이 있는 화장품들을 사용하고 환자분들에게 세안을 시켜봤을 때 우리가 실험을 해보면 이 피부 표면에 특히 모공 사이에 눈에 보이지 않는 이 화장품들의 메탈 성분들이 남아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자, 이렇게 트러블이 생기면 또 이거를 가리기 위해서 뭐 컨실러나 뭐 화장품으로 가리게 되고 이것이 또 잔류되어서 모공을 막아서 염증을 유발하는 이 악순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. 자, 화장을 안 하는 남성분들도 피지 분비가 있는 경우에 이 여기가 수염이 이렇게 발달한 부위죠. 수염이 발달한 부위이기 때문에 이 모공 사이에 굵은 털이 박혀 있고 이러한 피지 성분들이 원활히 배출이 되지 못해서 트러블을 더 유발하게 합니다. 자, 또한 요즘 남성분들도 선크림은 잘 바르시는데 여성분들처럼 세안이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특히 이렇게 입 주변, 이 턱 주변은 선크림 입자가 잔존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자, 그러면 남성분들이 입 주변에 뾰루지가 생길 때도 또 뭘 하죠? 매일마다 이렇게 면도를 하죠. 자, 표면에 염증으로 이렇게 돌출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 또 칼날이, 또 칼날이 들어가기 때문에 염증이 계속 유발되게 됩니다.
자, 또한 이 입 주변이나 턱 주변은 움직임이 많은 이 장력이 많이 이렇게 걸리는 부분이죠. 움직임이 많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이제 비후성 흉터가 잘 생기고 색소 침착도 한 번 생기면 굉장히 오래 갑니다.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을 것인데, 자, 그러므로 한 번 생긴 염증이 이렇게 침착이나 이렇게 흉터로 남으면서 이것이 또 여드름처럼 보이게 하고 또 함몰로 모공이나 잔주름처럼 보이게 되는 것이죠. 자, 두 번째는 이 입 주변의 해부학적 구조 때문인데, 자, 입 주변과 턱 주변은 움직임이 아까 많다고 했죠. 자, 피부를 이 뼈 위에 붙어있는 헝겊이라고 이렇게 가정을 해보면 얼굴에서 이렇게 격렬하게 움직이는 부분이 있을까요? 자, I, E, O, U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자, 턱 주변은 특히 이렇게 굉장히 날카로운 턱뼈, 그리고 턱 라인의 이렇게 모서리 부분에 헝겊이 계속 비벼지고 있는 상태입니다. 이러한 날카로운 이렇게 턱뼈로부터 피부가 버텨내려면 이 피부라는 헝겊이 어떻게 돼야 될까요? 더 조직이 질기고 단단해야 되겠죠. 그래서 이 입가 쪽이나 턱 쪽의 피부는 다른 얼굴 부위에 비해서 진피층의 밀도가 더 높고 두께도 더 두껍습니다. 제가 지난 등드름 영상편에서도 언급을 했는데, 등드름은 이 진피층의 두께가 두꺼워서 여드름이 생기는 모낭의 깊이가 더 깊고 또 목이 좁은 이 비커 모양을 생각하시면 된다고 했었었죠. 자, 그러니까 피지가 있는 부분에 목이 좁고 깊으면 안에 있는 피지가 원활하게 배출되기가 어렵습니다. 야, 이 턱 주변도 마찬가지겠죠. 자, 해부학적으로 피지가 박혀있는 이 목 부분에 주변의 밀도가 높고 또 이렇게 진피층이 두꺼우니까 깊이가 더 깊으니까 피지들이 원활하게 배출되지가 못합니다. 자, 그러므로 나이가 들어도 피지량 자체가 이렇게 증가해서가 아니라 이렇게 여러 가지 이유로 피지가 자꾸 막히게 되면 이러한 것들이 염증이 생겨서 이렇게 뾰루지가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. 턱 주변에 이렇게 여드름이 생겼을 때 아마 이렇게 짜보려고 이렇게 노력하시면 얼굴에 뭐 이마 같은 부위의 여드름에 비해서 안에 분명히 뭐가 있는데 잘 안 나오는 거 아마 많이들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. 그 밖에도 당연히 여드름은 피지가 증가해서 생기기 때문에 이 피지가 증가하는 다른 이유들 때문에 증가가 됩니다. 자, 우리가 잘 알다시피 첫 번째는 이 호르몬의 변화, 생리주기에 따라서 입주변 여드름의 증감이 되는 것은 많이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. 자, 스트레스 호르몬도 안드로겐 호르몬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여드름 발생을 증가시킵니다. 자, 하지만 자, 그렇다면 우리가 뭐 생리주기나 뭐 스트레스 등으로 인한 호르몬이 이렇게 턱 주변만 지배를 받는 것은 아닌데, 우리는 그냥 어떻게 보면 당연하게 다 호르몬 때문이야, 이거 생리주기 때문에 이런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죠.
자, 그리고 두 번째는 음식 습관도 영향을 줍니다. 자, 지아이 수치가 높은 음식, 당 수치가 높은 음식이나 유제품들은 피지 발달을 증가시킵니다. 제가 전에 올린 이 여드름 증가시키는 일곱 가지 음식, 자, 여기 아마 올려 있을 텐데 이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하지만 그것도 얼굴 중에 이렇게 턱이나 입 주변에만 지배를 받을까요? 자, 세 번째는 온도도 영향을 줍니다. 자, 온도가 일 도 올라갈 때마다 피지 분비율이 십 퍼센트 정도 증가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마스크를 하루 종일 쓰고 있는 상황에서는 밀폐된 마스크 속에서 이렇게 온도가 높아지게 되고, 또 호흡을 계속하면서 습한 환경이 되면서 고온 다습한 환경이 만들어집니다. 자, 여드름의 원인인 C 아크네라는 세균은 이 삼십에서 삼십오 도씨 정도가 가장 증식하기 좋은 온도이기 때문에 피지가 증가되고 또 온도가 증가됨에 따라 이 C 아크네라는 여드름균의 활동력이 증가되는 것도 이 여드름이 증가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하지만 우리가 요즘에 마스크 쓰지 않았을 때 많죠. 자, 턱 주변과 입 주변의 트러블이 그래도 계속 많이 생기는 것을 경험했을 것입니다. 자, 온도가 입 주변만 이렇게 영향을 줄 것 같으신가요? 자, 물론 입 주변의 뾰루지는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요인들이 서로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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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용을 해서 생기게 됩니다. 자, 하지만 앞에서 말한 이 두 가지 이유는 사실 잘 알지도 못하고 들어본 적도 없을 것입니다. 저는 한 사, 오 년 전부터 이 입 주변의 이러한 해부학적 구조와 이 화장 습관으로 인한 성인 여드름을 계속 연구하고 논문 쓰고 있는데, 이러한 원인들만 잘 해결하는 것만으로도 환자분들의 입 주변 뾰루지가 드라마틱하게 줄어드는 것을 경험합니다. 지금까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더셀피부과 심현철 원장이었습니다. 끝!